자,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직업 선택의 중요성은 우선 직업에 요구하는 자기가 그 직장이나 그 직업에 요구하는 게 무엇인지 맞는 직장을 선택해야 되겠죠. 자기 능력이 그 직장에 요구하는 게 부합하는 걸 능력을 갖춰야만이 그 직장 생활을 원활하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개인이 가진 능력이나 적성이 직업에서 요구하는 능력과 일치할 때 직업에서 성공하고 자아 실현도 할 수 있다. 맞는 이야기죠. 자기가 예를 들면 어, 운전을 하는 일이다. 그럼 운전을 서툴면은 그 직장에서 요구하는 것이 안 되고 자기도 늘 불안해서 운전 잘 못하겠죠. 버스 기사라는 직업이 있다. 그럼 그 직장에서는 운전을 아주 잘하는 걸 원하겠죠. 그럼 자기 운전 잘하고 운전 잘하니까 또 운전하면서 즐거움을 느낀다면 그는 자아 실현과 어, 또 직장에서 원하는 것과 같이 성공을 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 유명한 긴즈버그라는 사람이 발표한 이 그 동료들 여러 명의 저술자가 많습니다. 네 명, 다섯 명이 쓴 책인데요. 이 책 이름이 직업 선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직업을 선택할 때 한 세 단계를 거친다. 여러분, 요 어린 때의 단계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환상기, 잠정기, 현실기로 구분되어 있는데, 환상기가 바로 열한 살, 여러분 지금 자녀들이 열한 살인 부모님 많으실 텐데 이 열한 살 앞에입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 애들은 직업 선택에 있어서 자신이 원하는 직업이 무엇인지 할 수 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열렸다고 합니다. 자기는 의사도 할 수 있고, 자기는 대통령도 될 수 있고, 자기는 장군도 될 수 있고, 이런 다양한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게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라는 거죠. 사 학년 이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 학년이라 하더라도 자기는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시기가 바로 환상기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현실 여건과 제약이나 자신 능력이나 가능성을 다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요 그림도 있죠. 피아니스트, 발레리나, 축구선수, 태권도 선수 다 할 수 있다. 어릴 때는. 근데 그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누구나 어린 나이 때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여러분 자녀가 포함되는 단계입니다. 잠정기라고 하죠. 잠정기. 직업 선택이 자신의 적성, 흥미나 성격이나 능력, 가치들을 고려하기 시작했다. 아, 내, 내 적성, 내 흥미, 나 저쪽 그 직업은 관심이 없는데요. 너 의사 돼. 저는 의사 싫은데요. 저 관심 없어요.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게 바로 이때 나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 나이입니다. 이때를 잠정기라는데, 이때는 현실적인 여건에 대한 인식이 아직도 완전하게 다른 걸 모르잖아요. 여러분 자녀들이 고등학교 때까지는 어떤 직업, 대학도 무슨 과, 어느 과에 가면 자기에게 좋고 이걸 잘 못 느낄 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다양한 걸 경험하고 있고 끊임없이 자아 탐색과 다양한 직업에 대해서 자기가 어느 게 맞는지 이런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해보라는 겁니다.
이게 초등학교부터 시작하면 빨리 할수록 빨리 할수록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자기가 다양한 직업을 경험하면서 어떤 게 내 적성, 흥미, 내 능력에 부합하는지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잠정기에 보면 세 단계가 있는데요. 어, 네 단계가 있습니다. 흥미 단계. 가장 선택할 때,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나이입니다. 자기가 제일 재밌어 하는 거, 흥미있어 하는 거, 관심 있어 하는 거, 이 흥미 단계입니다. 어, 예를 들면 티비에서 경찰관이 멋있게 보인다. 그럼 경찰관이 되려는 애들이 많은 거죠. 그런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능력 단계는 이제 열두 살, 열 살, 초등학교, 중학교 일 학년 뭐 이 단계입니다. 초등학교 오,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 능력 단계. 자기 능력, 자기가 동네 축구를 잘한다. 친구들에 비해서. 그럼 축구 선수가 될래. 뭐 이런 단계. 가치 단계는 아까 가치관 이야기했죠. 직업 가치관. 그래서 어떤 걸 가치 있게 여기냐에 따라서 직업 선택하는 게 자기가 달라지는 거죠. 봉사하는 거 좋아하면 남도 봉사하는 소방관이 될 수도 있고 군인이 될 수도 있고 사회복지사가 될 수도 있고 성직자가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마지막 전환 단계는 이게 바로 고등학교가 되면은 직업 선택에서 개인적인 내가 흥미나 관심 능력보다는 사회적으로 어떻게 더 내게 도움될까? 아, 내 안정된 직장을 나중에 구해야지. 그럼 나는 교사가 되고 싶어. 고등학교 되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현실기입니다. 개인의 흥미, 능력, 성격, 가치 등 개인적인 요인 플러스 현실적인 요인을 타입을 하게 되면서 이 타입 단계를 세 단계로 구분합니다. 이거는 바로 고등학교 열여섯 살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정도부터 성인 초까지, 그러니까 대학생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죠. 탐색 단계, 자신이 선택한 직업에 필요한 실질적인 교육이나 기회를 가지기 위해 노력하는 단계. 맞죠? 그래서 이 다양한 활동에 자기가 어떤 직장을 가질까를 관심을 갖고 탐색을 해보는 걸 좋아하는 단계입니다. 이어서 명료화 단계. 실제 해보니까 아, 나는 의사는 안 되겠구나. 아, 나는 소방관은 안 되겠구나. 군인은 안 되겠구나. 아, 내 체력이 약해서 나는 체력으로, 체력적인 것에 대해서는 한번 이 직업을, 체력을 많이 요구하는 직업을 갈 수 없구나. 이런 걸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명료해서 마지막 구체 단계. 점점 이렇게 직업을 탐색 단계는 다양한 열 가지, 스물 가지를 본다면 이제 명료화는 아, 이 스물 가지 중에서 서너 가지로 좀 좁히고 나중에 구체화 단계는 서너 가지에서 또 한 가지로 좁혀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업 선택의 최종 단계고 자신의 직업을 결정하고 이루기 위해서 세부적인 계획을 세우고 이 구체 단계까지 가는 게 성인 초기, 대학생 가서 이걸 채울 때도, 세울 때도 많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직업의 종류와 변화로 넘어갔습니다. 자, 이분은 인성 유형과 직업 정보라는 걸 여러분은 진로교육 때 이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유명한 미국의 심리학자 홀랜드가 만든 게 있는데 이 백 퍼센트 만든 건 아니지만 참고용으로는 지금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인성 유형을 여섯 단계로 나옵니다. 실제형, R 하는 실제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기업형, 관습형, 이 기업형을 다른 말로 어, 도전형 아니면 그 어떤 성취와 관련된 어, 그런 형태로 뽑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뒤에 제가 육각 모델 보여드렸는데 이 진취형, 성취형, 진취형을 기업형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실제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기업형, 혹은 성취형, 진취형, 관습형 여섯 가지 이걸 번역해서 어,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이거 실험을 합니다. 직업 흥미검사, 스트롱에서 어느 쪽에 더 관심이 강하냐를 실험해 보는데 여러분 자녀가 이 육, 여섯 가지 육각형 모형 속에서 어느 쪽에 좀 더 가까운지 여섯 가지로 딱 두 분 못 자르듯이 백 퍼센트 여섯 가지로 딱 갈라지는 건 아닙니다. 여기에서 예술형인데 현실적으로 좀 더 가까울 수도 있고 그렇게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구분됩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 형태로 어, 직업 흥미, 관심 분야가 어느 쪽이 더 가까운지를 검사하는 게 있는데 이 검사를 우리 여러분 인터넷에서도 이 검사지를 구하기가 쉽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그 뭐 워크, 워크넷이라든지 고용정보원 이런 데 들어가봐도 이런 자료들이 많이 있거든요. 보십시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기업의 진취형까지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 관습형. 우리 자녀들이 선호 정도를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운동도 움직이는 일을 좋아한다. 일이 제일 약한 거고 오가 제일 좋으면 그럼 오를 찍었다. 그럼 현실형 가까운 거죠. 손이나 도구를 사용하여 일하는 것을 좋아한다. 오, 오 하면 현실형이다. 이런 뜻입니다. 일 하면 현실형하고 멀다는 것이죠. 탐구형, 퍼즐 맞추는 거, 실험하는 거, 문제 이런 거 풀고 분석하는 거 좋아한다. 그럼 탐구형입니다. 안 좋아한다 일, 많이 좋아한다 오. 이거 체크해 보는 거죠. 그럼 예술형, 독립적으로 일하는 걸 좋아한다. 그럼 혼자서 뭐 일하고 이런 거, 방에 처박혀서 혼자 뭘 좋아한다. 그럼 이 예술형입니다. 근데 혼자 있는 거 정말 싫어한다. 그럼 예술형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사회형, 남들 가르치는 거 좋아한다. 사회형, S형입니다. 사람들 편안하게 지킨다. 그렇게 여러 사람하고 같이 있는 걸 좋아하면 사회형과 가깝죠. 진취형, 기업형입니다. 지도자가 되고 권력지위 성취에 대한 야망과 열정이 가고 자신을 목표 세우면 꼭 설득하거나 역량, 목표를 잘 이루는 사람, 이 진취형이랍니다. 기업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지도자고 남 앞에 서고 리더십이 굉장히 높다. 리더십 높은 애들은 바로 오 번 진취형 지도자가 되고 싶다. 그럼 오 체크했다. 그럼 진취형과 가깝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관습형은 사무실 안에서 일하고 하루 생활, 공무원들이 많이 하는 거죠. 파일 작성 정리, 행정서류 정리하고 이런 행정일 보는 거 좋아하는 거. 그렇게 여러분 생산직에 있거나 어, 엔지니어가 아니고 이 관습형은 공무원들 행정일 보는 걸 좋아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어느 쪽에 가까운지 체크해 보면 우리 애가 이, 이 전체 중에서 비슷하게 전부 다 삼 쪽에 가깝지 어느 특정하게 오 쪽으로 많이 안 가는데요 해도 이런 이렇게 비교될 수 있는 게 뒤에 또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어, R형, I형, A형, S형, E형, C형 요것도 똑같이 단순한 전기용품 수리를 할 수 있다. 맨날 부사가 가구를 수리고 망치질하고 자기가 스스로 잘하면 현실형. 뭐 그 다음에 탐구하는 거 작동, 화학 공식하고 이런 거 탐구형. 뭐 연주하는 거 좋아하고 시 쓰는 거 좋아하면 예술형. 타인과 협동하고 애들 가르치는 거 좋아하면 사회형이라고 그랬습니다. 고등학교 대학에서 간부로 선출된 리더십 진취형. 그 다음에 계산기 하거나 짧은 시간에 서류 정리, 행정 서류 잘하면 관습형. 앞에 하고 비슷하죠. 요 정도로 검사 문항에 대해서 검사하는 게 참 많이 있다는 것이고, 방금 이제 지금부터 여섯 가지 유형을 직업과 연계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R, 현실형 기준입니다. 현실형이 가질 수 있는 직업들은 경찰관, 농업 관련 종사자. 왜? 자기가 실제로 현실적이란 말은 앞에서 어떤 특징이 있었습니까? 요걸 보세요. 운동, 움직이는 일, 공구나 기계 다루는 일, 기술, 기술적 움직이는 좋아하는 게 현실형이었죠. 그러니까 경찰관 움직이죠. 경찰이 행정만 보는 사람 아니잖아요. 농업 관련 종사자, 엔지니어 맞죠? 공학자, 운동 코치 움직이는 거. 원예사도 뭐 직접 기르고 하죠. 중장비 운전원 관리, 전기기술자, 전자기술자, 직업 항공기 조종사까지 현실형. 그럼 현실형만 있는 게 아니고 아까 육각형 모형 중에 비슷한 게 또 연결되어 있죠. 현실형에다가 좀 더 탐구까지도 가미된 거, 현실에다가 예술을 가미한 거, 현실에다가 사회성, 현실의 진취형, 현실의 관습형까지. 그러니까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섞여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 갖는 직업. 현실형이 가장 뚜렷한데 탐구형과 관련된 게 결부되어 있다. 그러면 단순히 기계 다루는 엔지니어가 아니고 기계공학자, 탐구니까 기계 제작자, 방사선 기술자, 비행기 조종사도 마찬가지, 석유 기술자, 엔지니어, 응급의료 기술자, 중장비 운전사 이런 것들이 포함될 수 있고, 그 다음 현실형에다가 예술이 가미되면 기호식품 제조자, 어, 그 다음에 모형 제조자, 뭐 만들고 할 때 무대 기술자, 몸도 쓸 때 예술미를 가미한 거죠. 석재 조각가, 돌 쓰는 거 이거 힘든데 몸도 쓰면서 예술 작품 다루, 옥외 홍보물 제작자, 어, 그 다음에 뭐 요리 전문가, 뭐 이런 사람들, 예술미를 가미하면서 안에 몸을 직접 쓰고 운동력을 기르는 것, 현실형입니다. 사회형, 진취형, 관습형이 같이 결부되어 있지요. 그래서 현실형에다가 사회형까지, 사회형 남 가르치는 게 좋아하는 거죠. 합하면 장비 설치자, 목축업자, 야생동물 관리자, 응급의료 기술자, 입국심사 검열관, 전기기구 수리자, 통신기사. 예, 남들하고 사회형은 가르치고 뭘 고쳐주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현실성, 몸 쓰는 거 좋아하면서 사람들하고 관련해서 뭘 만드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바로 알에스, 현실 사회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취형, 도전형을 좋아하는 거는 경찰관, 현실형에다가 진취, 아까 기업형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 동물 사육사, 매장 관리자, 비밀정보요원. 우리 같으면 국정원 요원 같으면 보통 현실형에다가 도전형, 진취형이 들어있으면 좋다는 거죠. 소방대원, 열차기관사, 전문 스포츠인, 조경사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탐구형이 기본으로 해서 다른 과 연계되어 있는 직업들입니다. 탐구형을 좋아하면 과학계열 연구자, 내과 의사, 대학 교수, 물리학자, 학자, 학자가 전부 다 많죠. 탐구형이니까. 그런데 예술미를 가하면 예술품 감정사, 임상심리학자, 지리학자, 천문학자, 이 전부 다 천문형인 거는 예술적인 미도 좀 더 있으면 더 좋고, 그다음에 과학 관련 삽화가, 과학 관련 탐구에다가 삽화 그림 그리니까 예술가죠. 생물학자, 생물도 보면은 단순한 생물 아니고 생물 연구 안에 생물 안에 있는 어떤 도표나 뭐 그 그림도 생물에 많이 그리죠. 식물이나 동물에 대한 그런 것도 이 예술미가 있는 사람들이 포함된다. 그 다음 탐구에다가 사회성이 들어가는 거, 남 가르치고 남 도움 주고 하는 거, 간호사, 교육심리학자, 번역가 이런 사람들 탐구하면서 만드는 의사들도 요 많이 포함됐죠. 언어학자, 병리학자, 소아과 의사, 뭐 연구원, 사회과학 연구원 이런 사람들이 탐구, 사회과학 연구원이 아마 제일 맞을 것 같기도 해요. 탐구한다, 연구하는 건 박사들이죠. 그래서 사회형이니까 사회과학 연구원이 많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보시면 치과의사, 피부과 의사 이런 사람들도 다 탐구 사회형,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탐구형의 진취형을 보시면 건축기사, 개척기사, 어떤 진취형 도전형이잖아요. 도시교통 설계사, 도시에 몸으로 나와서 탐구 연구한 걸 몸으로 실천해서 뭘 만드는 사람들, 도전하는 사람들, 새학자, 선박기술사, 그다음 직무분석가, 직물연구관리자, 컨설턴트들은 탐구 진취형이 많다. 탐구 관습형, 관습형이 행정일복 하는 거라 그랬죠. 과학교사, 탐구하는 게 애들이 가르친 딱 틀에 맞춰서 경영분석가, 도안 책임자, 시력측정 검안사, 안전관리기사, 약사 이런 사람들이 보통 탐구 관습형이다. 컴퓨터 오퍼레이터나 통역가들도 탐구 관습. 여러분 중에 통역, 통번역가 많잖아요. 여러분 중에 그런 분은 탐구 관습형일 경우가 많다. 그 다음 탐구 현실, 탐구 현실형은 병리학자, 산부인과 의사, 수의사, 뭐 이것도 좀 더 학자형이, 탐구는 학자들이 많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세 번째 예술형을 기준으로 합니다. 건축, 미술관 책임자, 배우, 사진사. 이런 배술, 배우가 되려도 이 예술형이 있을 때 음악가, 미술가 다 시인이나 어, 잡지 편집인, 카피라이터 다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사회형을 더하면 무형 안무가의 일러스, 일러스트레이터, 어, 그 다음 상품 광고 관리자, 시각. 이 직업의 각각의 설명은 제가 하나하나 다 드릴 수가 없죠. 뒤에 제가 드릴 시간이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 전체적인 개요만 제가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예술형에다가 현실형은 꽃꽂이 디자이너, 모형 제조자, 무대 기술자 이런 거는 예술에다가 현실적인 어떤 몸 쓰는 일을 좀 포함된 거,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쉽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술형에다가 깊게 연구하는 탐구하는 건 고고학자, 과학기술 기고가 이런 사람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예술형에다가 가르치는 거 좋아하는 거, 남 도움 주는 거 좋아하는 거, 예술 사회형. 그러니까 예능 과목 교사들 맞죠? 이렇게 보시면 설명이 되겠고, 그 다음 네 번째 사회형은 남들 가르치고 남 도움 주는 거 좋아하는 사회형, 사회과학계 연구자, 내과의사, 대학 교수, 딱 정해진 틀에다가 진취형, 도전형을 붙이면 과학 관련 삽화가, 생물학자, 실험 심리학자, 예술품 감독, 좀 더 새로운 도전을 하는 진취형. 그 다음 사회관습형은 간호사, 교육심리학자, 번역가는 사회형에다가 관습이나 이 행정적인 어떤 틀, 기본 틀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형의 탐구형을 보겠습니다. 과학교사, 경영 분석가, 도안 책임자. 그 다음에 사회형의 예술가를 붙이면 병리학자, 산부인과 의사, 수의사다 이런 등 학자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죠. 다섯 번째 진취형, 도전형, 기업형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사람을 변호사, 부동산 중개인, 보험 중개인, 중개인들이 많습니다. 새로운 걸 늘 도전하고 고정된 걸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진취형의 관습형을 보시면 구매 담당자, 도매업자, 상공부 실무자 이런 사람들이 적성에 잘 맞다는 말입니다. 그럼 진취형에다가 탐구형을 붙이면 농업제품관리관, 마케팅 책임자, 변호사, 수력발전소 감독관, 정치인 이런 사람은 진취, 새로운 걸 진취하면서 또 연구도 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관습형 보십시오. 공인회계사, 돈 관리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비서, 사무관리자, 세무회계감사원, 요런 기본 틀이 관습형인데 현실형을 붙이면 씨알 돼버리면 금융보안 직원, 현실은 몸쓰는 거 많죠. 몸활동, 운동활동, 백화점 소매, 관리인, 보험업자, 우체국장, 인쇄업자, 직업군인들도 관습 현실형이죠. 그 다음 관습 사회형 뛰어넘어서 보면 가, 감시 시스템 요원, 금융보안 직원, 회사 내 검사관. 관습에다가 예술 붙이면 공예가, 박물관 안내원, 미술관 안내원, 그 다음 서예가, 성우 이런 사람들, 예능 과목 교사. 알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어서 지금 하나하나를 오래 설명을 못 드리고요. 여섯 개 나눈 거에 따라서 우리 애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검사지를 해보고, 아, 우리 애들 몸쓰고 이런 건 좋았다. 군인, 뭐 체육, 운동선수. 근데 짝을 보니까 예술 쪽은 더 가깝다. 그러면 운동선수의 현실형에다가 예술형도 가미될 수 있고, 다른 거 이런 연계도 얼마든지 다양한 직업들이 더 늘어나겠죠. 그래서 어느 쪽에 가까운지 우리 애들 어릴 때, 아, 초등학교는 우리 애가 이렇구나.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포트폴리오가 뭐냐면 큰 파일에 여러분 애가 관심 갖거나 좋아하는 거 있으면 그걸 하나하나 모으세요. 지금부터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하나하나 포트폴리오에 모아서 우리 애가 변하고 어디를 좋아하는지를 이렇게 체크를 잘 해두시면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삼 년 보고요. 중학교 일, 이, 삼, 삼, 육 년이라는 애의 변화 과정을 보면 고등학교를 어디에 진학하는지 좋은지가 잘 드러나요. 어디에 더 관심을 갖고 자기가 어느 직업을 선택하는지 우리 애 적성이나 황, 흥미거리에 맞는지 이 능력까지도 비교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가 초등학교 때도 뭐 상 받은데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애가 지속적으로 어디에 관심을 갖고 어디에 노력을 기울이고 우리 애가 어느 쪽에 능력이 더 있더라, 또 적성이 어느 쪽에 더 맞더라를 포트폴리오 파일 안에 뭐 에이포지 같은 거 학교에서 가져온 검사지 이런 걸 하나하나 차곡차곡 모아서 애의 진로 교육, 진로 지도하는 어떤 파일로 삼으면 됩니다. 좀 큰 파일. 보통, 어, 운동선수 부모님은 애가 운동 잘해가 신문기사 나오면 기사를 이렇게 오려서 스크랩 해갖고 하나하나 모으죠. 그하고 비슷하게 자녀의 진로 지도 적성이나 자기 이해에 대한 활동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한 권의 책으로 만들듯이 파일을 모아두면 애를 중학교, 고등학교 때 어떻게 변하는지 지도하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걸 앞에서 우리 제가 일 주차, 아, 첫 번째 일, 이 주차 강의할 때 첫 번째 일 차시, 이 차시 할 때 제가 소개한 내용이죠. 우리나라에 만 이천여 개의 직업이 있고 한국 표준 직업 분류에서 더 세밀하게 하면 이만여 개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직업 이런 형태에 따라 직능 수준, 직능 유형, 고용자 수 등을 고려해서 체계적으로 나눈 직업. 요, 이 그림만 보더라도 온갖 종류의 직업이 보이죠? 여러분 눈앞에 군인도 있고, 그죠? 자, 한국 표준 직업 분류라는 이천십구 년 통계청 자료, 이런, 이런 책자가 매년 나옵니다. 통계청에서. 그거 보면 일 번부터 구 번 A 군인까지. 군인은 직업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직업 군인 별도로 있잖아요. 우리가 장기 복무하면서. 그냥 의무 복무하는 건 직업이라 하기 좀 애매하지 않습니까? 어, 그렇지만 군인이란 직업을 직장처럼 생각하는 생각도 있죠. 간부급들. 그래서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이렇게 나누는 게 한국 표준 직업 분류에서 나누는 거고, 이 번 전문가 및 관련 종사자를 제가 색깔 다르게 있는 뒤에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에 한국 고용직업 분류라는 또 책도 있습니다. 한국 고용직업 분류는 고용노동부에서 발간하는데, 한국 고용직업 분류는 공일 관리직부터 이 번 이십사 번 군인까지, 요것도 좀 더 세분화되어 있죠. 아까 전문가 나온 게 공오 번을 제가 체크해 둡니다. 그렇게 예를 듭니다. 변호사라는 직업은 어디에 해당되는가? 한국 표준 직업 분류에 보면 전문가 및 관련 조종사 앞에 이 번에 있죠. 그러면서 그 밑에 이 번이 끝이 아니고 이에 육 법률 및 행정 전문가, 이에 육에 다시 일 법률 전문가, 이 육 일에 다시 이 하면 변호사가 나온다는 거죠. 그 점점 더 세분화되어 있는 큰 틀 직업이 다가 아니고요. 그 아래에 관련된 직업이 쫙 내려져 있어서 직업 분류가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걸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고용, 한국 고용직업 분류에서는 공오 번입니다. 오 번 법률, 경찰, 소방, 교도 관련직, 법률에 해당하는 거죠. 변호사는. 그래서, 어, 공오는 법률, 경찰, 소방, 교도관, 교도 관련직인데 공오의 법률, 공오일은 법률 관련직, 공오일이는 변호사가 딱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직업 분류가 되어 있는데 앞에 있는 큰 틀 속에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다양한 직업 명칭이 드러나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 소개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직업의 세계의 미래사회와 직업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여러분 자녀는 두 개의 언어를 지금 공부하는 자녀들도 있는데 참 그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다양화, 변화세계는 새로운 지식과 기술 개발로 창의성을 가지는 인재 육성을 목표라는 게 맞죠. 새로운 거 끊임없이 새로운 직업이 만들어지고, 자꾸 하려면 에이아이로서 인공지능, 우리 대학에서도 인공지능 교육과가 생긴다고 했죠. 에이아이가 이번 학기부터 지금 운영되고 있어요. 각 대학마다 다 만들고 있고, 다양한 새로운 기술, 새로운 것이 시대 흐름, 뭐 끊임없이 변화하면서 나오는 것이 있고, 전문화, 그 다음에 평생 직업 갖기 위해서는 특정 부분에 나는 이 분야에 내가 전문가야 라는 전문성을 가져야 되고, 마지막으로 세계화, 여러분 자녀에게 좋습니다. 정보통신 발전에 글로벌 시대가 되었고 컴퓨터 활용 능력, 요즘 컴퓨터나 피씨, 피씨 컴퓨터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학교에서도 배우지만 코딩 교육부도 하잖아요. 다양한 언어 구사 능력이 들어가 있죠. 언어 구사 능력. 그래서 복합적인 업무 능력, 타문화에 대한 이해 수용이 함께 요구되는 게 세계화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자녀들은 엄마 나라 언어를 배우면 대학을 엄마 나라에 가는 거죠. 그럼 뭐 한국에서 고등학교까지 나왔기 때문에 한국인 문화에 대해 잘 알고 교육도 다 할 수 있는데, 엄마 나라에서 대학을 나오면서 한국과 두 개의 나라와 두 개의 문화, 두 개의 능력을 같이 갖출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육성하는 것도 직업을 선택할 때 중요한 요인이 된다는 뜻입니다. 미래 사회는 바로 다양화, 전문화, 세계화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이것도 앞에서 본 거죠. 인공지능으로 대체가는 단순 생산 직업들은 다 인공지능, 로봇이나 기계가 다 해요. 이런 포크레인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사람이 일일이 삽으로 땅을 팠죠. 사람이 땅을 파는 것보다 포크레인 몇 숟가락을 퍼줘. 금방 되죠. 앞으로 이렇게 기계가 대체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생긴다는 거죠. 그 대신에 대체할 수 없는 거는 뭐냐면 화가 창의적이고 뭐 작가라든지 사진사 아니면 애들 감정을 돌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은 디자이너 이런 거 기계가 다 못한다는 거죠. 의사도 사실은 어, 감정적으로 환자를 돌보는 거는 기계가 못해요. 정서적으로 치유할 수 있다 뭐 이런 걸 못하는데, 처음에 진단, 진단을 할 때는 사람이 하는 것보다 기계가 더 잘할 수도 있어요. 어디가 아픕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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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걸 데이터에 넣어서 기계가 아, 이렇게 아플 경우는 이런 확률이 높습니다. 딱 나오면 의사는 그걸 판단하죠. 지금 에이아이가 병원에서 조금씩 작동을 하는 데가, 어, 활용도가 높은 데가 이 병원도 쓰임새가 지금 점점 높아지고 있는 중이죠. 어, 그래서 사실은 창의적 직업, 사진작가, 화가, 조각가, 연주가, 음악 연구가, 안무가 이런 사람들은 대체될 수가 없습니다. 초등학교 교육도 대학 교육은 더 좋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외국에서 들어올 수 있고 기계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교사들처럼 어린애의 감정을 돌보고 하는 것은 기계가 할 수 없는 거죠. 대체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미래사회는 이런 보시면 단순 반복적인 이런 인공지능을 통해서 직무가 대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은 사람의 일자리를 뺏기보다는 단순 업무를 도와주는 방식으로 진화할 거다. 그 대신에 사회적 협력을 통한 창조성, 창의성인 업무, 통찰력이 필요, 필요한 직업은 절대 인공 에이아이를 통해서 대체가 불가능하다. 에이아이 기술이 의료와 무인 운전 등 다양한 어떤 분야에서 유용하지만 상식적인 일상생활 어떤 감정과 관련된 것을 가르치기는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그렇죠. 지금 무인 운전도 지금 사용되고 있죠. 자동차 운전도 데이터를 넣어서 사람이 운전하는 게 아니고 기계가 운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인공지능의 발달에 의해서 나온 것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래 사회와 직업 변화 중에 미래에 새롭게 신생, 이색, 새롭게 나온 직업들 목록들을 한국고용정보원에서 이렇게 나타냈는데 여러분 들어본 적 있습니까? Social curation, social commerce, 디지털 마케터, 공정여행기획자, 인터넷 게임 중독 치료 전문가, 그 다음에 제품 환경 컨설턴트, 에코 디자이너, 오염부지 정화연구원, 인공어초 연구원. 옛날에 없던 새로운 직업들이 앞으로 이렇게 발전할 거라는 걸 딱 나열해놨습니다. 로봇 공연기획자, 우주점포 예보관, 핵융합, 핵융합로 연구개발자, 빌딩 모델 전문가, 디지털 포렌식 수사관. 다 에이아이 시대 새로운 직업들인데 다 제가 소개를 못하고 세 가지만 우선 여러분 말씀드려요. 디지털 음원 마케터. 전공 무관한데 가수가 음원을 출시할 때 기획세와 계획을 해서 음원 사이트에 음원을 판매하는 일련의 과정을 담당하는 사람이 마케터입니다. 마케터. 음원 마케터가 새로운 직업으로 각광을 받을 거고, 방송 콘텐츠 마케팅 디렉터에서 방송 콘텐츠의 글로벌 비즈니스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를 진행하고 관리하는 사람이라는 직업 디렉터가 있습니다. 그 다음 메디컬, 병원이잖아요. 의사잖아요. Medical illustrator라고 해서 의학 정보를 시각화, 딱 구체화시켜서 이미지로 그려서 보여주는, 그래서 생물학이나 미술 전공자들이 medical illustrator를 많이 맡게 된다.
이런 직업들, 앞에 제가 소개했던 이런 직업들도 컴퓨터에 치보면 다 나옵니다. 설명들이. 로봇 공연 기획자 치면 컴퓨터 설명이 쫙 나와요. 이런 게 앞으로 새로운 직업으로 각광되고 기존에 있던 직업 중에 사라지는 직업들도 나오게 되겠죠. 미래는 이렇게 빠르게 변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도 자녀는 앞으로 직업을 가지려면 적어도 십 년 넘게 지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십 년 후, 적어도 십 년 후, 십오 년 후에 어떤 직업이 좋을지를 조금 고민해보고 우리 애가 어디, 어디에 흥미와 관심을 갖고 어느 분야의 능력이 있는지를 부모님들이 눈여겨보고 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 오늘 강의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질문 있는 분은 우리 이 요 보는 데서 질문하는 난이 있죠. 그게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체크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 거기 우리 여러분이 지금 강의를 보고 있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항상 질문거리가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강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건강하시기 바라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외국의, 어, 진로 교육 어떤 현황들을 제가 소개하면서, 어, 실제로 어떻게 진로 지도를 하면 좋을지 그 방법을 여러분에게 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